아니야, 아니야, 누르면 안 돼. 와, 그냥 비행기, 비행기, 올라간다.
6층까지 안전하게 도착했습니다. 가셔서 왼쪽부터 관람하시고요. 퇴장은 98층입니다. 즐거운 관람 되세요.
갑시다.
퇴장 98층입니다.
98층. 어, 근데 우리 98층 가야 되는데.
어?
<laughs> 우리 밥 먹으려면 98층 가야 되잖아.
98층 있어?
어.
98층, 99층은 왔다 갔다 해도 되는 거 아니야?
아까 98층이 퇴장층이라고 하길래.
우와, 우와.
어, 사진 확인해볼까?
응. 우와, 재인아, 우와.
우와.
어우, 아빠 못 서 있겠다.
<laughs>
응? 아니야, 아니야, 쓰고 있어야 돼, 마스크.
사진 뭘로 봐야 되나?
어.
이쪽에서 도와드릴게요. 고객님 이쪽 봐주세요.
어, 우리 건데.
첫 번째 사진이고요.
첫 번째 사진,
두 번째 사진 보여드릴게요.
두 번째
마지막 사진 보여드릴게요.
<laughs> 재인이, 봐봐.
마음에 드시면 액자랑 구매 가능하세요.
마지막 첫 번째 사진까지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구매 가능하세요.
뭐, 안 해도 될 것 같아. 안녕히 계세요.
우와, 재인이 엄청 높다.
우와. 이제 아빠 왜 이렇게 멀리 가요?
어? 아이고, 아이고, 침 떨어졌어. 침 떨어졌어. 아이고,
이러지 마, 이러지 마.